안녕하세요, 캠핑에 빠진 애식가입니다. 자, 뒤에 보이시나요? 지금 노을이 진짜 기가 막힌데 또 울릉도로 갑니다. 이번에 진짜 차 가지고 가거든요. 차량을 선적해서 갑니다. 얼른 울릉 크루즈 타러 가시죠. 아, 드디어 항구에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영일만, 영일만이고요. 여기서 울릉 크루즈를 탑승할 수 있어서 이쪽으로 왔고, 차량 등록증을 꼭 가지고 오셔서 차량 매표소에서 발권을 했고, 우리 다미를 위해서 침대에서 혹시나 떨, 떨어질 수 있으니까 오늘은
좋아, 다미?
이렇게
침대. 아, 너무 좋잖아. 어때? 잘 잘 수 있겠어요? 에하, 네.
드디어 울릉도에 도착을 했고, 오늘 예약한 곳은 학포 야영장에서 이게 작년 십일월부터 인터넷으로 온라인으로 예약이 가능하다고 바뀌어가지고 미리 예약을 했고, 가격은 만 원입니다. 아주 저렴한 가격에 울릉도에서 일 박을 할 수 있을 것 같고, 그러면 일단은 너 오늘 날씨가 너무 미쳤어요. 너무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얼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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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학포 캠핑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오늘 사용할 텐트는 코오롱 스포츠 에어로라이트 쉘터에다가 난로를 파세코 캠프 이십오를 써서 백패킹이 아닌 이제 오토 캠핑이죠. 한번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랜만에 피칭을 합니다.
딩피디님한테 이거 스커트 없다고 하고 좀 추울 수도 있다고 했는데 전혀 그럴 걱정 없을 것 같습니다. 바람 하나도 안 들어오겠네. 이제 세팅 다 했습니다. 궁금하시죠? 아, 진짜 코오롱쉘터 진짜 예쁘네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직 세팅은 다 안 됐지만 안에 텐트 피칭 해놨는데 혹시 바닷가 앞이어서 가이드라인은 다 잡았고 이렇게 하나하나 가이드라인을 다 잡았습니다. 이게 또 이번에 플랜포트에서 나온 카고박스인데 카고박스 미니입니다. 사이즈가 좀 좋아요. 팩 가방으로 쓰려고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좀 더 큰 사이즈인데 다미의 간식 가방으로 사용합니다. 근데 또 이게 장점이 있죠. 패킹이 좋아요. 요 안에 결합이 됩니다. 자, 다미 마법 가방 가서 한번 나가봐야 될 것 같아요. 날씨가 진짜 좋네요. 아, 이렇게 일몰을 볼 수 있는데, 아, 오늘 진짜 캠핑장 자리 진짜 기가 막힙니다. 뷰도 좋고 진짜 날씨 운이 좋습니다. 이번에도 코오롱 스포츠 측에서 배편을 마련해 주셔가지고 이렇게 또 울릉도도 한 번 더 오게 되었습니다.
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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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쭉쭉. 뻣뻣해서 안 되겠다.
야, 홍해삼인데
왜 안 잘랐어?
칼이 너무 안 들어가가지고. 그리고 치킨과 홍해삼 먹자.
와, 엄청 소리가 좋다.
와, 진짜 맛있다.
와, 되게 맛있게 먹는다.
응. 짠.
저 어떻게 울릉도 두 번 방문에 이런 걸 받을 수가 있어? 내가
와, 홍해삼 이 어, 내가 요 반마리만한 거 삼만 원 주고 샀는데 어, 이만한 거 삼만 원. 홍해삼을 저녁까지 보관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 눈 가지고. 와우, 자연 냉장고, 자연 냉동고. 확실히 열 시가 되니까 시끄러웠던 캠핑장도 싹 조용해졌습니다. 그러면 안녕. 다미는 아주 잘 잡네요. 근데 왜 계속 저기 밖으로 나갈까요? 어, 피칭한 김에 조금 소개를 해드릴까 해요. 에어로라이트 쉘터 같은 경우는 일단은 폴대가 총 네 개입니다. 중앙에 폴 두 개, 끝에 사이드 폴 두 개 해가지고 총 네 개로 구성이 되어 있고, 일단 높이는 와, 제가 일어설 수 있는데 백팔십이신 분들은 일어서도 머리가 데일 것 같네요. 그래도 높이는 이 정도면 충분히 훌륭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양쪽에 벤틸 두 개가 있고, 출입문은 앞뒤 출입구가 총 두 개입니다. 또 에어로라이트 쉘터 같은 경우는 스커트가 다 있어요. 그래서 밤에 바람이 불어도 스커트가 있어서 아, 조금 그나마 바람이 덜 들어왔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주 따뜻하게 편안하게 잠을 잤고, 그리고 벤틸 쪽에 또 랜턴이나 이렇게 걸 수 있는 고리가 있어서 좋습니다. 그리고 사이드 폴 쪽에서도 걸 수 있도록 되어 있고 총 네 개입니다. 그리고 단체로 앉아서 사용을 하게 되면 진짜 넉넉하게 앉으면 여섯 명까지 앉을 수 있을 것 같고, 대신 이제 잠을 제가 생각할 때 야전 침대 한 네 개 정도 딱딱 세팅하면 꽉 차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일 좋은 거는 두 개죠. 이쪽 저쪽 두 군데 딱 세팅해서 쓰는 게 가장 이상적일 것 같습니다. 여기가 삼 미터, 가로가 백사십, 백사십, 여기 백오십.
사백삼십에 삼백에 백팔십오, 높이는 백팔십오인데 그 무게는 사 점 사육 킬로그램입니다. 미니멈 무게는 삼 점 오일 킬로그램고, 그래서 아주 텐트가 예쁜 구조예요. 피칭 난이도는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그래서 이 사이드 폴 각도만 좀 잘 잡으면 좀 괜찮습니다. 좀 신기했던 게 이렇게 스커트 가운데에 저렇게 바람에 뜨지 말라고 저렇게 만들어 놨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디테일한 면도 좋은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는 되게 예뻐요. 그래서 아주 만족스럽게 사용하는 제품입니다. 가격은 백오만 원. 그래도 오 킬로그램가 안 되는 무게여가지고 아주 가볍게 다닐 수 있을 것 같아요. 저희 삼 인한테는 충분한 공간이었기 때문에 이번에 사용하고 또 아주 만족했습니다. 에어로라이트 쉘터의 단점이라고 하면 제 생각에는 이런 폴 감성? 아쉬운 것 같아요. 이 폴을 빼고 등산 스틱을 사용하면 훨씬 더 가볍게 사용할 수 있지 않을까. 왜냐하면 가운데 중앙 폴 같은 경우는 좀 가볍게 가벼운 재질로 되어 있는데 사이드 폴 같은 경우 무게가 좀 있는 폴이거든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사이드 폴만 등산 스틱으로 나중에 단체로 갈 때 사용한다면 아주 베스트일 것 같고, 그 외에 단점은 크게 없는 것 같아요. 피칭 난이도도 쉽고, 그리고 색감도 너무 예쁘고, 그리고 아, 이 결로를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결로 있습니다. 없을 수가 없어요. 텐트 천이 얇기도 얇고 그렇기 때문에 등유난로 없이 사용하면 결로 무조건 생깁니다. 아침에 일어났을 때 어떤 물건과 물건을 곁에 뒀을 때 그쪽 부분에는 결로가 많이 있었지. 근데 어쩔 수 없는 뭐 결로 정도는 감안하고 사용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비가 오기 때문에 빨리 철수하겠습니다. 빠이빠이.